구독, 좋아요.
권미란의 정치경제 미슐랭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함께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오후 두 시에 찾아오는 권미란의 정치경제 미슐랭입니다. 아, 대통령 이재명 당선 이후에 뭐 외교 참사, 취임덕 이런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는 반면에 자산시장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뭐 주식도 그렇고요. 어, 또 부동산 역시 뜨거운 열기를 보여줬다가 어, 갑작스런 그 정부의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주말 사이 좀 쉬, 식어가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어, 시장 움직임 어떻게 될지 오늘 이주호 경제평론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식시장 화요일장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칠월의 첫날 출발이 좋네요.
네, 일단 상법 개정 처리가 거의 민주당에서 강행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지주사들이 무더기 신고가, 특히나 한화는 올해만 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laughs> 한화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대부분의 지주사들이 정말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이 상법 개정을 통해서 뭐 주주환원 정책이라던가 배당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감으로 지금 그동안 지주사들은 사실 변동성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 정부 들어서 특히나 예, 변동성이 크고 시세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만약에 상법 개정 되고 나서 차익 매물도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지금 뭐 포모 현상으로 추격 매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근데 꼭 투자를 하실 때 <laughs> 주의하자. 하나는 특히나 뭐 이, 삼 개월 동안 거의 삼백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예, 좀 조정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있다 정도는 꼭 확인을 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뭐 단기 단기간에 이렇게 뭐 몇 달 사이에 세네 배 올라가는 주식들이 지수 안에서 나오는 건 사실 상당히 낯선 현상인데요. 상법 개정이란 모멘텀을 받으면서 특히 좀 저평가되어 있던 저밸류, 저 피비알에 놓여 있던 이런 종목군들의 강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어, 법 처리라는 이런 이벤트를 통과하게 됐을 때는 차익 실현 매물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코스피는 삼천백 선에 안착을 하면서 강세장 분위기인데 오늘 세 가지 주제로 나눠서 자산시장 분위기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동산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어, 그 지난 주말부터 바로 시행이 됐습니다. 금요일에 갑작스럽게 발표가 나왔고요. 내일부터다. 어, 이렇게 정부 시행이 떨어진 내용인데요. 이십팔 일부터 지난 토요일부터입니다. 수도권에서 집을 사려는 사람의 주담대 한도가 육억 원으로 제한됐습니다.
어, 다주택자는 아예 대출 금지가 됐고요. 대통령실은 정부 정책이 아니라는 입장이 처음 입장이었고요. 이후에 소통 중이다. 금융위 소관이지만 뭐 소통 중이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바꿨습니다. 이 대출 규제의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좀 살펴보고요. 왜 제한이 육억 원인지 짚어주시죠.
네, 일단은 화면에 보이는 딱 한눈에 볼 수 있게 제가 <laughs> 자료를 준비했고요.
네.
일단 집값이랑 소득에 상관없이 지금 주담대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한다. 이게 핵심이고요. 그리고 주담대를 이용해서 이제 집을 구매할 경우에는 육 개월 내에 전입을 의무화한다. 그러니까 약간 투기 세력 이런 것들을 막겠다라는 의도가 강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대출 만기 또한 삼십 년으로 축소됐고, 그 다음에 이제 담보대출 비율이 원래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하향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소유권 이전이라던가 전세대출 이런 것까지 금지시키면서 사실은 갭 투자라던가 무분별한 이런 약간 투기성 그런 투자들을 막겠다라는 의지가 좀 강하게 반영이 됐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왜 제한이 육억 원인가?
네.
저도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 지금 노원, 도봉, 강북, 그 다음에 이제 금천, 관악, 구로, 중랑 일곱 개 주 구 정도는 평균 아파트 가격이 육에서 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비싼 동네 말고 이쪽 변두리 쪽으로 만약에 저런 주담대를 받게 될 경우에는 거의 뭐 커트라인 수준으로 이쪽은 실소유자들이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정부 입장에서는 어쨌든 지금 중심부 지역에 대한 집값을 좀 억제시키고자, 그러면 실거, 실소유자, 그러니까 실거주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매하려는 분들이 좀 그나마 살 수 있는 뭐 약간 명분을 만들고자 육억 원으로 설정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정확하게 이 육억 원이라는 금액이 왜 나온 건지는 저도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됩니다. 하지만 어떤 의도가 있을 것 같고, 그 숨은 의도라고 한다면 만약에 지금 저거를 육억 원보다 더 못하게 낮춰버리면은 사실 서울에서는 집을 사지 말라라는 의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민심까지도 겨냥을 해서 육억 원이라는 그런 기준을 두고서 제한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민심을 반영했다는 건 그래도 육억 원 이하로 대출을 받아서 살 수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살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줬다는 거에서 민심을 생각했다라는 말씀이세요?
뭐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그나마 이제 좀 비난을 받을 여지를 조금 줄이고자 저렇게까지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화면 보시면은 지금 제가 아까 언급했던 구 말고 나머지 구거든요.
네.
지금 사실상 지금 이 집값이 워낙 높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보면은 원래 기존에는 저런 대출이 저 정도로 나왔는데, 지금 실제로 만약에 대출이 되게 줄어서 이 정도. 그러니까 현금이 최소한 육억은 필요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됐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실제로 지금 서울 안에 대부분의 비싼 지역의 아파트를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현금이 최소한 오억 이상은 있어야 되고요. 서초, 강남, 송파는요, 거의 뭐 강남 서초는 현금이 이십억이 있어야 지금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좀 강력한 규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실소유주들, 그러니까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약간 좀 헉하는 정도의 <laughs> 그 정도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뭐 어쨌든 성문을 좀 닫아둔다. 성문이 높아졌다. 이런 인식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뭐 육억 원 이하로 대출을 할 수 있는 노도강이나 금천, 관악, 구로, 중랑 이런 데서 기회를 찾으시기보다는 조금 그런 인식이 강하다라는 게 좀 민심, 제가 느끼는 <laughs> 민심이라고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유예 기간도 없이 발표를 하다 보니까 진짜 문제가 되시는 분들은 뭐 입주를 앞둔 그런 이제 분양받으신 물량들 보니까 요즘 굉장히 좋은 아파트들이 좀 많더라고요.
네.
뭐 래미안, 원페를라, 메이플자이, 뭐 성동구의 오티에르 포레, 뭐 등등등 뭐 이런 이제 분양을 하고 나서 입주를 앞둔 그런 그, 어, 분들은 갑자기 대출이 막히게 되면서 어, 입주에 차질을 빚게 됐다.
네.
어, 잔금 계획이 크게, 어, 지금 틀어졌다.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뭐 계약금을 날리시는 분들, 이런 분양 말고도요. 뭐 계약을 했는데 대출에 막혀가지고 갑자기 또 안 되는 경우, 이런 분들도 좀 많아지고 계시고요. 어, 서울 아파트 값이 최근에 육 년 구 개월 만에 가파른 상승이라고 저희가 전해드렸잖아요. 주간 상승률이 영 점 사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보다 이번 이재명 정권의 부동산이 더 오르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자 대출 규제가 딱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규제 지역을 추가로 지정하겠다. 현재는 강남 쪽에, 어, 규제 지역 토지 거래 허가제가 시행이 되고 있는데 뭐 마용성까지 이제 또 시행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장의 얘기들 나오고 있고요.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이런, 어, 대출 규제에 대해서 단기적으로는 집값이 진정되는 효과가 있겠지만 실수요자들에게 역풍이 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사실상 수도권의 서민 퇴출령이다. 현금 부자들에게만 특권을 준다라고 강력히 비판을 했습니다. 이번 정책으로 수도권의 집값이 잡히는 효과가 있을지 궁금하고요. 아니면 그 이 나경원 의원 얘기대로 어, 양극화가 더 심해지는 계기가 될지 어떻게 보실까요?
네, 우선은 단기적으로 지금 거래 자체가 줄어서 좀 일단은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저는 일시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지금 아까 이게 바로 그 내용인데 수도권이랑 규제 지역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주담대 최대한도 관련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엘티브이 관련해서도 지금 만약에 이 주택자 이상은 아예 지금 대출을 받지 못하게, 예, 이렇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지금 대출을 못 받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럼 이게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노원, 도봉, 강북 이런 쪽으로 뭔가 투자처를 확대시키거나, 오히려 이게 만약에 수요를 줄이는 게 아니라 거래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제는 돈 있는 사람밖에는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오히려 더 가격을 올려버리는 이러한 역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대체 물건을 찾기 위해서 이동하면서 이게 풍선 효과로 나타날 수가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음.
그 다음에 전세 가율이 높은 데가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매매가와 전세가 크게 차이 안 나는 지역은 사실상 대출을 안 받고 전세 끼고 사면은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오히려 갭 투자를 더 조장할 수도 있다.
음. 결국에 이 또 대출 규제가 부동산 가격 중에서 전세 가격을 높일 것이라는 전망도 있거든요.
네, 그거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대출 이 규제를 우회하기 위해서 약간 편법으로 뭐 불법, 대부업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런 사례들도, 예, 진짜 막 엄청난 이자를 생각하고 할 수도 있는 게, 왜냐면 지금 민주당 쪽에서 정권 잡았을 때 아파트 가격이 다 올랐어요.
네. 음, 진짜 영끌을 하는 분들. 예.
그, 그렇기 때문에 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잡아라 해가지고 뭐 불법 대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다.
맞아요. 그냥 오른 게 아니라 많이 올랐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렇게 비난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정부에서 갑자기 새로운 내용을 업데이트 시켰습니다.
네. 네.
뭐냐면 유월 이십칠일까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하신 분들은 기존 대출 적용할 수 있도록 바꿨어요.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월 이십팔일 이후부터 적용이 된 거고요.
네네네. 예. 네.
기존에 이제 계약하고 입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기존처럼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은 오늘 아침 신문이에요.
네. 네. 근데 뭐 이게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갑자기 바꿨네요.
이게 중간에 업데이트를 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적용되는 범위까지가 어디까지인지 지금 여기 내용은 유월 이십칠일까지 임대차 계약이라던가 이런 거 체결됐을 때는 대출이 된다라고 이거는 발표를 한 부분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예.
근데 기자분들이 뭐 확인을 안 하셨는지 아니면은 뭐 이게 또 다르게 업데이트 됐는지 저도 확인은 아직 못 해봤습니다만, 일단은 정부에서 이게 너무 비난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 업데이트가 좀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거예요.
지금 강남에서 눈 돌린 실수요자의 풍선효과 이곳인데 지금 도봉구 <laughs> 매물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 부동산 가면요.
어, 도봉구가요? 정말 좀 사실 외곽 지역인데요, 도봉구?
네, 저희 집이 도봉구인데요.
아니,
<laughs> 외곽 지역인데 어 그렇대요.
<laughs> 네.
저도 이제 집 앞에 이렇게 부동산 쓱 가봤거든요.
네네네.
없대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판대요.
올라갈 거라 기대를 하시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집값이 올라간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매도를 안 하는 거죠.
매도자가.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래가 줄어들고 이게 이제 또 다른 쪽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뭐 사실 강남권은 <laughs> 거의 이제 뭐 거의 올스톱이에요. 거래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거 얘기하면서 좀 아쉬웠던 게 준비하면서 이겁니다. 자, 지금 조현 아시죠? 이분이 장관 후보자인데 과거에 문재인 정권 때 이 외교부 차관이었던 이 조현이라는 분이 무슨 말을 했냐면 부모가 아파트를 사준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캐치업 따라잡기 굉장히 어렵게 되어서 버렸습니다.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심각한 사회 문제라고 말을 했던 분이 장관 후보자예요, 지금.
네.
근데 이분은 아빠 차, 아빠 찬스를 통해서 자녀에게 갭 투자로 지금 <laughs> 아파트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발언을 하고 본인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십 개월 후에 아들한테 한강뷰의 육십육 평짜리 아파트에 갭 투자를 도와줬군요.
네. 그렇죠. 네, 그 이런 사람이 지금 장관 후보라는 게 저는 네, 좀, <laughs> 좀 어처구니가 없다.
국토부요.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
왜냐면 외교부 장관 지명자입니다. 지금 여기 예, 외교부 장관 지명자인데 이분은 지금 아들한테 한강뷰 육십육 평짜리 <laughs> 갭투자해서 아파트를 줬는데 막상 이분은 문재인 정권 당시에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했단 말이에요.
아, 지금 현재 외교부 장관 지명자. 네.
이런 분이 지금 장관 후보자라는 게 저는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또 한 분 더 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 때 많이 느끼시지 않으셨어요?
네, 많이 느꼈죠.
아니, 투기 세력들 잡아야 된다면서 그 내부 막 족칠 때 그때 <laughs> 대신에 직을 던지고 다 나가셨잖아요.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저는 그러니까 지금 장관 후보로 임명이 아직 안 됐지만 후보자 오르신 분들이 다 이런 식으로 자기의 부를 축적하면서 막상 대출 규제와 이런 것들을 시행한다는 게 저는 앞뒤가 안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집을 지키고 직을 버렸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어, 이 과학기술부 장관 백영훈 이 엘지 출신의 이분도 지금 규제 발표 직전에 주담대 칠억 오천만 원 받았다고 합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뭐 본인은 몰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걸 몰랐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래서 지금 장관 후보자들이 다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악용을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대출을 미리 받아서 이렇게 했다, 이런 것들이 좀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실제 수요자, 실수요자분들은 사실은 지금 집을 못 구해서 안달인데 이게 지금 장관 후보자분들은 자녀에게 아빠 찬스로 집 육십육 평짜리 해주고 이분은 또 주담대를 발-, 규제 발표 직전에 받고 이러한 모습들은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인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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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모습 자체가 사실 내부적으로도 이번 정권에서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올라가거나 아니면 정말 그 노른자 지역의 한강뷰 아파트 그리고 이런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에 성문이 쳐져서 어, 더 이 성문이 높아질 거라는 그런 전망을 담은 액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 정도는 저는 애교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평론가님. 왜냐하면 이전에 그 양문석 의원도 그 사기 대출까지 하면서 어, 딸이 사업을 한다라고 해서 사업을 안 하는데 예, 사업을 한다라고 해서 대출을 일으켜서 새마을금고에 대출을 일으켜서 뭐 이런 부동산 쪽에 투자를 하는 움직임들 봤기 때문에 너무 좀 착잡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내로남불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잡아야 된다.
네.
부동산 가격 못 올라가게끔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뻔히 올라갈 거 아니까 이렇게 자기들은 대비를 하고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한 분들이 장관 후보자가 되고 과연 장관이 됐을 때 과연 우리 실수요자들을 위한 정책이 나올 수 있냐에 대해서 약간 question mark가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어, 왜 민주당 정권에서는 집값이 이렇게 출렁이는가, 이렇게 크게 치솟는가에 대해서 좀 볼게요. 정권별로 보면 뭐 아시다시피 노무현, 문재인 정권 때 고강도 부동산 시장 규제 정책이 나왔었고요. 반면에 뭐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정권 때는 규제를 푸는 움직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집값 같은 경우에 상승률이 항상 규제가 있을 때 더 높았었거든요. 왜 그런 걸까요?
이게 심리적인 요인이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왜냐하면 학습 효과라고 하죠. 민주당 정권 때 항상 집값이 폭등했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야, 진보 정부가 됐으니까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 그래서 팔는 사람들은 안 팔고 사려는 사람들은 비싸니까 못 사고 이러니까 거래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안, 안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가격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거해서 결정이 되는데 지금 이 대출 규제를 통해서 수요도 줄고 공급도 줄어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수요 공급이 다 줄어버리니까 거래 자체가 안 되니까 이게 가격 자체가 그냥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원래는 거래가 되면서 이게 공급과 수요의 균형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데 지금 정부에서는 대출 금융 규제를 통해서 수요를 누르겠다라는 거잖아요. 공급을 건든 게 아니라 수요를 눌렀을 때 그러면은 뭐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수요를 억제시키면 공급이 올라와서 가격이 맞춰진다 이 논리인데 지금 오히려 공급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거래 자체가 메말라 버리면서 그게 오히려 사람들은 안 팔고 살려는 사람들도 망설이고 이러니까 오히려 가격이 더 폭등한다.
음.
이렇게 좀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네.
진보 정부의 대부분의 정책들이 다 이러한 형태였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과거에 경험을 해봤잖아요. 특히 문재인 정권 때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야, 이거 이번에도 집값 무조건 오른다 이런 생각으로 심리적인 요인이 지금 이러한 가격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생각해보니까 문재인 정권 때 뭐 지역을 가리지 않고 결국에는 막판에는 다 올랐잖아요.
그렇죠.
예, 다 올랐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런 움직임을 아마, 어, 예상할 수 이, 있을 만한 그런 규제책이 나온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 어, 안동댐의 추억님께서 글 남겨주셨는데요. 자국민은 대출 막아서 집 못 사고 중국인들은 중국에서 마구 대출받아 한국에서 집 사고 좋네라고 하셨는데요. 실제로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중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집을 살 때 대출 규제 없고요. 육 개월 내 전입 규제도 해당되지 않는데요. 평론가님. 그리고 다주택자인지도 파악이 안 돼서 규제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연 저게 그냥 일시적인 미봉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중국인들 집 사라고 터주는 거 아닌가 저는 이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네. 사실 네.
왜냐하면 지난 문재인 정권 때 중국 정부가 우리나라 용산구의 땅을 어, 샀습니다. 천이백오십육 평 땅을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삼백억에 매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취득세를 안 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것을 외교부가 국제법에 따라서 취득세를 면제시켜 준 것이다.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좀 착잡합니다. 왜냐면 사실 문재인 정권 때 제주도만 봐- 보더라도요, 중국인들이 엄청 샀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과연 이런 식으로 대출 규제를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만 피해를 보게 되는, 특히나 이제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새로 이제 가정을 꾸리거나 이제 일 인 가구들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 실수요자들을 완전히 부모님 찬스 못 쓰면은 집을 못 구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맞아요. 그것밖에 없어요. 지금 부모님 찬스밖에 없다라고 실제로 유튜브 방송에서 부모님한테 빌어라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네. 네. 진짜 만약에 부모님 찬스를 못 쓰는 사람들은 이거 월세도, 예, 월세 전세도 지금 임대차 시장도 문제예요.
네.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돈 많이 벌어도. 네.
이게 오히려 지금 전세 물량까지도 없애버리는 이런 역효과가 나타나서, 네, 월세도 지금 구하기 힘들다고.
맞아요. 그 월세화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래 자체가 메말라 버리기 때문에 물론 뭐 월세도 있을 수 있겠죠.
음. 네.
하지만 보통 이런 월세까지도 영향을 주게 되는 규제가 돼버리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는 대출입니다. 대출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대출이 지금 버팀목 대출 이런 것들까지도 지금 건든 거예요.
네.
이번에 집 사는 규제에다가 지금 디딤돌 대출이라던가 버팀목 대출 이런 것까지도 지금 규제를 해버리니 실제로 지금 이십, 삼십 대들은 집 구하기가 더 힘들어진 거고, 신혼부부 가구들은 이거는 정말 대출도 어렵고 전세는 물량도 없고 거래 메말라 버리니까 계속 악순환이 반복돼 버리는 이런 상황이라서 좀 착잡합니다.
음, 네. 네. 평론가님, 근데 지방 부동산에는 냉기가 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말씀하신 대출 같은 경우는 지방에 계신 분들이 사실은 좀 많이 활용하는 대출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지방에서 악성 미분양도 굉장히 많아요. 지방에 지금 악성 미분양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 물량 가운데 지방에 해당하는 게 팔십삼 퍼센트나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뭐 여러모로 부동산 시장이 좀 타격을 입는 정책이 아닐까요?
네, 그렇죠. 지금 보면은 이 양극화 현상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게 이공삼공 세대들은요, 지방에서 살고 싶어 하지 않아요.
네.
그러면 실제로 지금 지방에 미분양이 많다고 하더라도 뭐 거리가 멀거나 이런 쪽까지 나가면서 출퇴근은 보통 서울 근처로 수도권으로 하니까 그렇게까지 해가면서까지 거기에 집을 얻고 이렇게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분양 사태는 지방은 계속 커지고 오히려 서울의 근처에서 근교에서 집을 얻고 싶어하는 수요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집값은 엄청 올라버리는, 특히나 하남 같은 데 보시면은 거기 아파트 가격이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네. 네.
어, 엄청 비싸요.
어.
그러니까 서울 노도강보다 하남이 더 비싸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도권 근처에 있는 서울의 진입이 근교에 있는 지역은요, 지금 청년부터 시작해서 신혼부부 가구들이 가장 많은 지역이 많아요. 그러니까 하남이 대표적이고 그렇고요. 그런 지역 보시면요, 아파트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저렇게 규제를 해버리면은 많은 뭐 신혼부부들이 사실은 좀 지방으로 가서 살기보다는 서울 근교에서 출퇴근할 수 있고 이런 쪽을 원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쪽으로 수요가 몰리게 되면서 만약에 힘들어지는데, 지금 오히려 저런 디딤돌 대출이라던가 버팀목 대출 이런 것들이 저렇게 대출 금액 자체를 축소시켜 버리니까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전세난, 그다음에 뭐 임대차 시장까지 영향을 크게 미치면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래 자체가 안 돈다고 하-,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거래가 안 된다라는 것 자체가 가격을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지금 수요를 억제시키려는 정책은 나왔는데 공급을 늘리려는 정책은 아직 없잖아요.
네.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공급도 줄어들고 수요도 줄어들면은 부동산 경기는 오히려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이 정권에서 내는 공급 정책이야 뭐 공공임대 이런 쪽을 좀 자랑하면서 좀 내놓지 않을까 싶은데 공급이 지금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것들이 좀 하반기에 부동산 시장의 강세장 지속을 견인할 수 있는 변수가 되겠네요.
저는 오히려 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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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정권 때와 거의 <laughs> 비슷하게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가격 상승이요. 네.
그리고 서울 근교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 재건, 재건축할 때도 거의 없어요.
네.
거의 다 개발이 끝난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 상황에서 지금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대책이 뭐 산을 갑자기 뚝딱 깎아가지고 거기다 아파트 <laughs> 지을 것도 아니고, 그러면 산이라던가 그린벨트 해제해서 거기 개발하는데 이, 이재명 임기 끝나야 됩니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그럼 재건축이나 재개발 뿐인데 이것도 지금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하반기 부동산 이런 임대차 시장까지 영향을 주면서 가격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진짜 걱정되는 게 팔월에 시진핑 실각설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정치적인 그 변수가 굉장히 또 음, 어찌 보면은 불확실하게, 그래서 어떤, 어떤 체제로 또 이어질지 아직 불확실한 상황이고, 뭐 이렇게 됐을 때, 그리고 중국 경기도 지금 안 좋거든요. 어, 만약에 이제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좀 많이 들어오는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면 규제 없이 이렇게 중국인들은 막 살 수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점점 더 중국인이 투기한 집에 월세살이 하지 않을까 정말 걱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